쿠션 달인이 이거 흥분한 거 친 거야.
안 빨리지.
뭐야?
이거 껐다
아이, 그러니까 쓰리 쿠션 쳐야지 제일 되는 거지. 쓰리 쿠션 치라니까 내가
어휴, 안 맞았어. 안 맞았어.
쿠션 됐으면 되는데 이걸 또 줬잖아.
아,
노란 거.
김 사장이 뒷담화
아이,
노란 거.
단단히 보내.
못 칠라죠.
아, 꽃담한데.
노란 거.
아,
노란 거 아니었나?
못 칠라고, 노란 걸로.
에? 저기,
디펜스는 뭐, 얘, 뭐, 어,
아, 옆에서 하, 붙을, 붙지 하니까 내가 정신을 못 차리잖아.
그쪽.
야, 아니야, 아니야.
이게 안 맞을지 생각도 못했네. 아,
에이.
힘들어, 그냥.
아, 빨리 이제 저거 숫자나 줄여놔야겠다. 그게 나로서 살 길이다.
음, 에, 일 등 정해져 있어.
그렇지?
혼자 장난이 있고,
그래도. 이 등이 비슷하게 나오는 거야.
그 일, 이,
이야, 저 예술도 치는 거 봐. 자, 또 줄게.
이 등이 친 숫자인가?
그렇지. 뭐? 남은 숫자.
아, 남은 숫자?
이게 말이야. 기회만 되면 또 놓으면 와.
나 원래 이게 올라 이거 근데 빡
남은 숫자.
이거 빠진다.
올라오니까 확 올라오고.
아, 또 맞네. 그래, 잘해라.
열 개를 쳐야겠네.
몇 개?
이게
네 개? 세 개 쳐도 돼.
열 개를 쳐야 돼. 아.
뭐, 열 개 치게 되면 또 꼴딱 남아버리는 거야. 그냥 다른 거 받아줘.
야, 너무하네.
그러면 야, 정확히 들어가네.
예, 됐네. 됐어.
들어와. 아주 귀신이네.
아, 왜 끼냐?
몇 개 친 거야?
다섯 개.
다섯 개.
뭐, 천천히 끝내. 뭐, 빨리 끝내.
이렇게 치면 돼. 지치지 말고 이렇게 쳐야 돼. 요즘 귀신들은 당구도 잘 쳐. 이봐. 이봐.
바퀴.
아유,
우와.
아유, 마킹 안 하려고.
늘.